자, 안녕하세요. 패턴사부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스타일 패턴을 그려볼 거예요. 뉴 하이넥 다닷 티셔츠라고 하는데 좀 특이하죠? 이 앞부분이 좀 특이해서 이 전체적인 그냥 실루엣을 잡고 그 다음에 넥라인을 어떻게 그려서 이런 패턴이 나왔는지 한번 다뤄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디자인 분석을 한번 해야겠죠. 딱 눈에 띄는 부분은 이 앞목에 절개가 없어요. 그대로 쭉 한 판으로 올라오고 뒷판 어깨가 넘어오죠. 뒤쪽에 뭐 절개가 있는지 없는지는 또, 또 다음 디자인을 봐야겠지만 일단 어깨선이 앞으로 많이 넘어와 있고 그리고 어깨가 많이 드롭된 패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중요한 부분을 좀 체크를 하면서 갈게요. 넥라인이 높다, 어깨가 앞으로 넘어와 있다, 그리고 어깨가 좀 드롭이 돼 있다. 그리고 뭐 전체적인 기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뭐 디자인 패턴을 그리면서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허리선이야 뭐 허리 쪽에 있는 건데 이 패턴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위쪽에 몰려 있습니다. 옆에서 보니 어깨가 좀 살짝 처져 있는데 우리가 기본 옆목에서 인체상 기본 옆목에서 어깨까지 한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정도 가거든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어깨 드롭량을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사진상에서는 거의 옆목에서 어깨와 어깨에서 여기 드롭량까지 크게 차이가 안 나요. 봤을 때는 한 최소 십 센티미터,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드롭이 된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앞에서도 좀 좁아 보이는데 뒤에도 여유가 많지가 않아요. 그렇다는 거는 이 넥라인이 작다는 거예요. 넥라인 작다는 건데 일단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무조건 신축성이 좋은 원단을 사용해야 되고 이 뒤쪽 조각 얘는 무조건 시보리, 시보리를 사용하고 이 앞부분에도 가능한 좀 여유를 넣어서 옷을 입는데 무리가 없도록 해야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뒤에는 절개가 없이 통판이 앞으로 넘어온 모습입니다. 자, 그럼 바로 이제 패턴을 그려볼게요. 자, 항상 그랬듯이 넥라인 먼저 그려야겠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넥라인을 너무 파면은 요 디자인에서 좀 멀어집니다. 너무 팔 수도 없고 그렇다고 채우자니 이걸 입을 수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일단 한 옆목을 이 센티미터를 파고 시작을 해볼게요. 옆목은 이 센티미터를 파고 뒷목은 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건데, 지금 보통은 그냥 자 대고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쪽을 그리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넥라인을 좀 최대한 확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뒤에도 조금 팔 거예요. 의도적으로 자를 대고 그린 것보다는 조금 더 파이도록 라인을 그려줍니다. 일단 옷을 입을 수 있게 패턴을 떠야 되잖아요. 그리고 앞목은 절개가 없긴 한데 절개가 없다고 아무것도 안 그리는 것보다는 일단 선을 그려놓고 자연스러운 선을 그려놓고 패턴을 전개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자, 이렇게 잡고 지금 가슴 둘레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앞쪽은 크게 막 뭉치지 않는데 뒤쪽에서 접히는 분량이 있는 걸 봐서는 가슴 둘레가 상당히 여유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가슴 둘레가 최소 한 백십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앞판 뒷판 똑같이 여유를 주는 것보다는 여유가 조금 들어가면 앞뒷판 조금 나눠줘도 괜찮아요. 근데 여유가 많이 들어가는 옷은 앞판보다는 뒷판에 여유를 좀 몰아주는 거를 추천드려요. 차렷 자세에서 앞에 분량이 엄청 많아 보이거든요. 저는 그러면 가슴 둘레를 백이십을 기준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뒷판을 똑같이 여유를 준다면은 이런 모습이 될 건데요. 지금 앞판은 저는 이거는 이미 여유가 많이 들어간 박스 원형이에요. 다트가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박스 원형을 쓰는데 이렇게 똑같이 주면은 차렷 자세에서 여기가 많이 남을 거예요. 그래서 앞에 분량을 떼서 저는 이미 어차피 여유가 있는 이 원형 그대로 쓰고 뒤로 분량을 넘겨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뒷판의 새로운 옆선의 가이드 선은 이 노란색 선이 되는 거겠죠. 물론 품이 커졌으니까 암홀도 좀 내려줘야 돼요. 이제 박스 원형이라 좀 내려가 있긴 하지만 더 내려줘야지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박스 원형이기 때문에 약간 어깨가 드랍이 돼 있는데 실제 어깨점은 여기입니다. 아까 어깨 드랍이 최소 십 센티미터 잡았죠? 그러면은 십 센티미터를 잡긴 잡는데 어깨를 조금 내려주는 게 좋겠죠. 이런 티셔츠는 더욱이 원단이 처질 거기 때문에 어깨를 좀 내려주시면 좋아요. 어깨 각도를 내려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주로 티셔츠라면은 이 어깨점을 영 점 오를 깎아 내려가면서 라인을 그려줍니다. 이 옆목점에서 어깨를 영 점 오 정도 깎고 그 다음에 더 확 처지도록 그려줘요. 뒤는 앞보다는 조금 덜 깎으면서 비교적 앞보다는 비교적 완만하게 라인이 가도록 그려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어깨점을 찾아주면은 여기네요. 여기가 이제 새로운 암홀의 시작점이 될 건데 여기를 그려야지 자연스럽게 암홀을 그리면서 이 암홀 깊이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소매가 달린 모양을 봐서는 일반 암홀 봉제 옷처럼 좀 동그랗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암홀을 그릴 때는 살짝 이런 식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리는 게 사실 디자인을 보고 패턴을 따라 그리는 거기 때문에 정확한 치수나 막 이런 거를 잡는 게 좀 무의미한 것 같아요. 암홀 깊이는 똑같이 내려가서 점점점 가이드선 내려가서 앞도 그려주는데 뒷보다는 조금 더 좀 파여 있는 곡선을 사용하면 좋겠죠. 그리고 이 점을 만나야 돼요. 앞판은 원래 있는 원형 선을 그리, 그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렇게 저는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 암홀은 여기를 좀 잡아 당겨 들어가고 반대로 뒤에서 좀 밀어주는 그런 형태로 그려줬어요. 그리고 나서 기장은 엉덩이 선에서 좀 내려오죠. 지금 미디를 좀 가리는데 미디를 좀 가리는 기장은 엉덩이 선에서 최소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면은 미디를 가리는 기장을 딱 그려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실루엣이 약간 옆으로 퍼지거든요. 저는 원형 자체가 옆으로 좀 퍼지기 때문에 앞판은 이거를 그대로 쓰고 뒷판은 여기에서 반전을 시켜 가지고 딱 대놓고 쓰면 되겠어요. 자, 우선 여기서 내려가 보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데 여기서 내려갖고 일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점을 찾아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어차피 허리에 끈이 들어가기 때문에 옆선에 어떤 기교가 필요가 없어요. 끈은 자유롭게 조절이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 이 밑에 부분은 사실 디자인성이기 때문에 이제 위에 부분을 이제 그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윗부분을 그려야 되는데 사실 이 넥선은 필요가 없는 건데 라인을 자연스럽게 그렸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한 번 정도는 그려놓고 이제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수평선을 그어요. 이 수평선은 이 패턴상에서 요 선이 되겠죠. 그리고 올라가는 높이를 정하는데 보통 일반적인 시보리 폭을 정할 때는 일반 넥이 아니잖아요. 넥 립이 동그랗게 봉제가 된 neck rip은 웬만하면 이 센티미터 이내가 되면 좋은데 얘처럼 서 있는 거는 뭐 몇 센티미터가 되든 상관이 없어요. 저는 한 오 센티미터를 잡고 그려 볼게요. 오 센티미터라면은 이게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얘가 오 센티미터라고 지금 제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 완벽한 선을 그리기 전에 노란색으로 높이를 먼저 잡아주시고, 그리고 지금 확대된 사진을 보시면은 쭉 가다가 약간 사선지게 돼 있거든요. 지금 여기가 좀 뾰족하잖아요. 여기가 구십 도보다 조금 더 날카로운 예각이에요. 때문에 패턴을 그려주실 때 여기서 수직으로 올리거나 옆으로 빼지 마시고 이게 디테일한 거를 보시고 각도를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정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정해주면은 여기가 이제 뒤에 시보리가 뭐 이런 식으로 달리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가 예각이 되기 때문에 패턴의 형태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시보리를 한번 그려 볼 건데, 지금 보통 시보리 그릴 때 넥라인에서 둘레로 막 얼마 빼주잖아요. 근데 지금 이 옷 같은 경우는 넥라인이 작아요. 근데 넥라인이 작으면은 옷을 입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둘레를 빼줄 수가 없습니다. 자, 어깨를 먼저 넘기고 이 윗부분을 그려야 되는데 깜빡 해버렸어요. 우선 그러면 어깨를 넘겨야겠죠. 어깨를 넘기려면 패턴을 좀 잘라줘야 돼요.
자, 이렇게 패턴을 잘라냈죠. 어깨를 많이 넘길 수는 없어요. 여기 어깨점에서 딱 떨어지는 이 각도 조절을 했기 때문에 어깨를 많이 벗어날 경우엔 옷이 좀 이상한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어깨를 넘길 때는 이렇게 패턴을 좀 붙여가지고 붙여서 좀 비교를 하면서 움직여주면 좋습니다. 지금 이 옷 같은 경우는 어깨점에서 한 사 센티미터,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온 것 같은데 한 사 센티미터 같다고 생각하고 라인을 그려 볼게요. 그대로 일단 수평으로 이동을 해주셔도 되고 디자인성에 따라서 조금씩 라인을 수정해도 상관없겠죠. 자, 그러면은 얘를 잘라서 잘라서 이로 옮겨야 돼요. 그냥 뭐 이 센티미터 혹은 사 센티미터 이렇게 이동을 하더라도 딱 그려가지고 그냥 뭐 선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종이를 자르고 이동하고 붙여가지고 이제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선이 딱 안 맞으니까 가위밥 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근데 지금 문제가 하나 생겼죠. 이렇게 붙이는 과정에서 이 끝에가 벌어져 있어요. 여기. 그렇다는 거는 봉제할 때 길이가 안 맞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선가는 쳐줘야 되는데 왠지 느낌상 여기서 지금 쳐내고 싶죠. 여기 볼록 튀어나와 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 느낌을 따라가면 됩니다. 여기 쭉 맞춰 가지고 여기 쭉 맞춰서 점을 딱 찍고 새로운 넥라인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어깨를 지금 넘기는 작업도 끝났습니다. 자, 이제 앞목을 좀 들어줘야겠죠. 참고로 저는 이 뒤 시보리 높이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하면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목을 넓혀 줄 건데, 아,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패턴을 떴을 때 어떻게 했냐면, 여기 분량이 이렇게 사선지는 이 비리지는 게 보이시나요? 이거를 제가 의도적으로 앞목을 조금 키웠어요. 앞목이 사실 이 둘레가 측정을 하면은 일반적인 이제 목폴라 티셔츠, 터틀넥 티셔츠랑 거의 비슷한 넥 둘레를 가지는데, 이렇게 둘레가 나오게 된 이유가 이 상태에서 패턴을 잘라서 옆으로 좀 이렇게 벌렸습니다. 저는 한 영 점 육칠 정도 벌린 것 같아요. 이렇게 패턴을 벌려갖고 연장을 해서 넥라인의 앞부분을 확보를 해줬어요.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넥라인 여기를 확보를 해줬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패턴을 그려가지고 앞 넥라인의 너비를 좀 확보를 해줬어요. 근데 처음에 패턴 그릴 때는 몰랐는데 그리고 나서 보니까 도저히 넥라인의 그 여유를 확보할 길이 없어갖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 암홀은 다시 다듬어 버리면 됩니다. 어차피 중요한 거는 여기랑 여기죠. 그래서 이렇게 다듬으면 끝.
자, 이렇게 해서 앞에를 확보를 해줬고 이제 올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 올리는 거는 간단해요. 이렇게 라인을 딱 붙여놓고 지금 수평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이 수평선은 이 넥라인, 이 수평선이 되겠죠. 그리고 시보리 제가 오 센티미터 간다고 했죠. 오 센티미터를 갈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도 오 센티미터 가주면 되겠죠. 오 센티미터를 가주는데 여기가 지금 시보리가 예각이에요. 구십 도보다 작죠. 그렇다는 거는 요 각도, 이 각을 조금 이렇게 눕혀줘야지 시보리 여기가 뾰족해지기 때문에 그릴 때 이런 식으로 좀 눕혀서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면은 벌써 앞판 끝난 거예요. 이게 제일 어려워 보이지만 제일 간단한 부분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여유 확보하고 어깨 넘겨주고 이 작업이 조금 어려운 작업이죠. 그리고 넥 시보리도 따서 만들어 줄게요. 넥 시보리는 그냥 원하는 폭으로 일단 길게 잘라서 원하는 길이에 딱 맞춰 봅니다. 일단 여기 넥라인에 봉제가 되니까 딱 맞춰보고, 아, 자르기 전에 이 앞판 이 각도를 좀 봐야 되겠죠. 원래라면은 딱 잘라서 이렇게 봉제가 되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사선지기 때문에 길이가, 시보리 길이가 좀 부족해요. 그래서 자, 이제 시보리를 그려볼 건데 저는 이 폭을 오 센티미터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지금 오 센티미터로 이 넥라인을 올렸을 때를 보니까 요 길이 있잖아요. 얘는 수직으로 올라간 게 아니라 사선으로 갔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보다 길어지겠죠. 시보리 폭을 요 폭으로 맞춰야 봉제가 될 거예요. 그렇죠? 시보리는 길게 길게 하나 쭉 그려갖고 이제 길이를 맞춰 보세요. 원하는 길이가 얼마인가, 이만큼 나오죠. 자, 그리고 원래라면은 그냥 딱 잘랐을 텐데 지금 시보리가 앞으로 조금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이렇게 봉제하면 얘가 당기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지금 이렇게 어깨를 봉제하면 어차피 여기가 많이 뾰족하기 때문에 약간만 앞으로 빼줄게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빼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를 재보, 재서 앞에 반영을 해주세요. 시보리 앞쪽으로 반영을 해주시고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시보리도 끝나는 거예요. 물론 시보리는 위로 넘어갈 거고 넥라인도 요만큼이 골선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패턴을 정리를 해보자면, 자, 이렇게 뉴 하이넥 다닷 티셔츠 이 몸판을 그려보았습니다. 일단 어깨 넘기는 거랑 몸판하고 넥라인이 한 판일 경우 이때를 고려를 해가지고 어떻게 패턴을 제도했는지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